네, 반갑습니다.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 여러분, 정창익 강도사님입니다. 오늘 강도사님이 멋진 변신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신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아... 어떻습니까, 여러분? 아, 새로운 변신술입니다. 아, 이것이 어, 이게 아주 귀여운 강아지가 됐죠. 입을 벌리면 이렇게 되고. 오, 오. 강사님 예전 꿈이 집에서 강아지를 키우는 거였어요. 네. 어, 방금 풀렸다가 됐는데. 아, 이렇게 하면 변신되고, 이렇게 하면 또 해제되고. 아, 그렇구나. 아, 강사님이 이전에 강아지를 키우는 것이 아, 참 소원이었는데, 이렇게라도 아, 강아지를 아, 이렇게 강아지가 될 수 있는, 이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네. 네. <laughs> 아, 여러분 하여튼 그렇습니다. 우리 친구들에게 또 재밌는 강아지 변신술을 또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아, 오늘은 욥기 이십팔 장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욥기 이십팔 장의 말씀. 사람으로 돌아왔다가 마지막 한 번 더 <laughs> 어, 강아지로 개로 변신해 보겠습니다. 아, 됐죠? 다시. 음, 음, 음. 네, 욥기 이십팔 장의 말씀 내려갔다 오겠습니다. 네, 다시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욥기 이십팔 장의 말씀입니다. 아, 말씀 읽기 전에 강사님 기도하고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오늘도 말씀 듣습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가장 지혜로운 분이라는 사실을 알 수, 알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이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앞에 있는 것이 이 세상 가장 지혜로운 이름을 우리 아이들이 알게 하여 주시고, 때론 세상에서 무시당하고 조롱받는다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 앞을 늘 떠나지 않고 지킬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이, 이야기가, 성경에 대한 이야기들이 우리 친구들의 귓가에 들려질 때에 하나님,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욥기 이십팔 장의 말씀입니다. 욥기 이십팔 장의 말씀 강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읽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으십시오.
어, 욥기 이십팔 장은 두 가지 말씀이 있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이 그 길을 이해하시며 그 있는 곳을 아시니. 다시 한번요. 하나님이 그 길을 이해하시며 그 있는 곳을 아시니. 두 번째입니다. 사람에게 말씀하시기를 보아라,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이고 악을 떠남이 명철이다 하셨다. 다시 한번 읽습니다. 사람에게 말씀하시기를 보아라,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이고 악, 악을 떠남이 명철이다 하셨다. 아, 오늘은 욥기 이십팔 장의 말씀에 대해서 함께 살펴봅니다. 욥기 이십팔 장은요, 아, 욥이 아, 자신의 친구들에게 무엇이 진정한 지혜인가를 알려주는 그런 장이라고 아, 할 수 있습니다. 욥이요, 세 친구들과 대화를 주고받다가 갑자기 지혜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어, 여러분 이십팔 장은요, 욥기의 가장 중간에 위치한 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욥기 이십팔 장의 핵심이 무엇이냐? 인간은, 사람은 완벽한 지혜를 얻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얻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많은 지혜들을 얻을 수 있지만, 많은 지혜들을 발견하고 가질 수 있지만, 찾아낼 수 있지만, 하나님의 지혜는 결코 얻어낼 수 없다, 찾을 수 없다라는 것이 바로 이십팔 장의 내용입니다. 어, 이십팔 장에 반복해서 표-, 등장하는 표현이 있는데요. 그것이 뭐냐면 지혜를 어디서 얻을 수 있냐는 거예요. 과연 하나님의 지혜는 어디서 발견할 수 있는가? 그에 대한 대답은 사람은 도저히 그 하나님의 지혜를 발견할 수 없고 그 하나님의 지혜를 발견하는 길은 오직 하나님만이 알고 계신다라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인간 스스로의 힘으로는 하나님의 지혜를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선과 악의 문제를 완벽하게 분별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혜가 뭐라고 했습니까? 서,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를 아, 이렇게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이 바로 지혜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악과 모든 고통의 문제를 완전한 지혜를 가지고 계신 하나님만이 알고 계시고 분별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지금 욥에게 왜 이러한 악이 발생했는지, 욥에게 지금 왜 이러한 고통이, 어, 생겼는지는 다른 사람들이 함부로 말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완벽한 지혜를 가지신 하나님만이 욥에게 왜 이러한 고통이 일어났는지를 알고 계신다는 것이죠. 너희들이 진짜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완전한 지혜를 가지고 계신 하나님이 이 고통의 이유를 알고 계신다라고 욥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그 지혜를 알고 계신다면, 하나님이 그 고통의 어, 문제를 알고 계신다면요, 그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욥은 무엇을 해야 하는 것입니까? 욥은요, 욥은요, 이십팔 절 말씀에 사람에게 말씀하시기를 보아라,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이고 악을 떠나는 것이 명철이다 라고 알려줍니다, 우리에게. 여러분, 그런 점에서 어, 완벽한 지혜를 어, 얻으려면요, 완전하신 하나님, 그 지혜의 하나님을 경외해야 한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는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이 지혜를, 하나님의 지혜를 절대 얻을 수도 없고 알 수도 없으니까 완전한 지혜를 가지신, 가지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지혜를 어, 가졌다고 잘난 척하지 말고, 너희들이 모든 악과 고통의 문제를 설명할 수 있다고 얘기하지 말고, 우리는 그 지혜를 알 수도 없으니까, 가질 수도 없으니까 그 완전한 지혜를 가지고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욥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이 바로 지혜로운 행함임을 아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이 이 세상에서 가장 완전한 명철이자 지혜라는 사실을 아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완벽한 지혜를 가지고 계신 분이시죠. 그렇다면 그분이 행하는 그 일이 곧 가장 지혜로운 행동이자 가장 선한 행동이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언제나 기억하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지혜로운 일, 우리가 정해놓은 어떤 선하고 올바른 일을 해야 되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내가 생각하는 어떤 착한 일을 해야 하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일이 이 세상 가장 지혜로운 행동이고 이 세상 가장 선한 행동이라는 거예요. 그 누가 조롱하더라도, 그 누가 멸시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그러한 일을 하셨더라면요, 하나님께서 그런 어떤 일을 하셨다면 우리에게는 그 일이야말로 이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행동이요, 지혜로운 일이요, 지혜로운 선한 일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믿거든요. 하나님이 이 세상 가장 지혜로운 분이고 하나님이 이 세상 가장 선하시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그분이 행하시는 지혜를 우리가 보고 그분이 행하시는 그 선한 일들을 보고 배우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에는 하나님이 왜 저렇게 행동하시나, 우리의 눈에는 하나님께서 왜 저렇게 바보같이 행동하시나 라고 생각될 때가 있지만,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가장 지혜로운 분이요 하나님이 가장 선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믿는다면 하나님이 행동하신 그 행동이 이 세상 가장 선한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고 하나님을 닮아서 우리도 그런 일들을 행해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습니까? 욥에게 고난을 주셨고 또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고난을 주셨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게 하나님께서 고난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야말로요. 십자가야말로 사람들이 가장 어리석다고 이야기하고 가장 바보 같은 짓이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것입니다. 그러나 십자가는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입니다. 이 세상 가장 지혜로우시고 이 세상 가장 선하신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 바로 십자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점에서요, 십자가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그 십자가야말로 이 세상 가장 지혜로우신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지혜요, 이 세상에서 가장 선한 자리요, 이 세상에서 가장 생명력이 많은 생명이 넘치는 자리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절대 우리의 눈에 좋아 보이는 방법대로 역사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내 생각에는 하나님이 이렇게 구원하셔야 됐는데, 내 생각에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도와주셔야 하는데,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가장 선하시고 가장 지혜로우신 하나님께서는 가장 지혜롭고 가장 선한 방법으로 이 세상을 운영하고 계시고 우리 살, 우리 친구들의 삶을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로마서 십일 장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부요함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혜로운 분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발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지혜를 알 수 있는 방법임을 깨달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지혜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자리 앞으로 나아가서 하나님의 가장 아름다운 지혜인 십자가를 만나시고 그 십자가를 통하여서 이 세상을 수많은 사람들이 어리석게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죽음 이후에 아무런 삶이 없다고 생각하면서 어리석게 살아가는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진정한 선이 무엇인지를, 그 길로 가면 다 죽고 이 길로 와야 산다는 것을 알려주고 보여줄 수 있는, 세상 사람들이 다 어리석다고 행동하는 그 사랑을 우리가 보여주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영상 봐줘서 감사합니다. 안녕!